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장 21절 22절 말씀을 통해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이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합니다. 사람들의 약속은 상황과 감정에 따라 쉽게 변합니다. 심지어 대통령들도 공약했던 것을 아주 쉽게 버려버리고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보면서 사람들의 약속을 너무너무 신뢰할 수 없는 그런 것이다 하고 이렇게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선언합니다. 말라기 3장 6절에 이렇게 선언해요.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변하고 상황도 변하고 여러 가지 감정에 따라서 사건에 따라서 모든 조건에 따라서 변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고 꼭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로마서 11장 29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를 부르셨을 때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실수할 때도 많고 하나님 앞에 실망시켜 드릴 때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으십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수없이 많이 불순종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을 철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변함없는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무슨 약속? 하나님의 약속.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하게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때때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실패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취소되지 않을까. 그런데 우리 인간의 실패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되지 않는다. 아멘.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의 끝지점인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올라가서 차지하라. 내가 너희들한테 준 땅이다. 가나안 땅이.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신명기 1장 21절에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이렇게 명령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올라가지 못했어요. 왜? 아낙자손 같은 거인들도 있고 그 땅의 거민들은 힘이 셀 것 같고 올라갔다간 그 주먹에 나는 한 주먹거리도 안 될 것 같고 그래갖고 정탐꾼들을 보내갖고 미리 정탐했는데 어떻게 해요? 그 정탐꾼들이 원래 정탐하러 간 이유는 뭐냐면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차지할까 이걸 알아보라고 간 거예요. 그런데 가갖고 뭐 들어왔어요? 주눅 들어왔어요. 야, 그 땅 거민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우리는 메뚜기 같아. 그들은 거인이고 힘센 그런 사람들인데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나는 메뚜기 같대. 메뚜기. 메뚜기가 거북에 달라붙어 있어 봐요. 표시도 잘 안 나잖아요. 그렇게 메뚜기 신드롬을 얘기하면서 그들이 거기서 이스라엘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이런 보고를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온 백성들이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 불신앙의 결과로 신명기 1장 35절에 시작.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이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그러니까 그때 20살 이상 된 이스라엘 장정들 중에 한 사람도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와 누구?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 20살 아래에 있었던 세대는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여보내겠다 한 그 약속이 취소된 게 아니에요. 다만 어떻게 됐어요? 좀 늦춰졌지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반역했기 때문에. 그래서 늦춰진 거예요. 늦춰진 거예요. 그러나 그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에 들어가게 돼. 왜냐하면 그들은 12 정탐꾼 중에 두 정탐꾼이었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주신 이 땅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올라가면 우리 밥이다. 그들은 아무리 힘세고 아무리 대단한 것 같아 보여도 그들은 우리의 밥이고 우리는 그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으니 올라가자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 두 사람은 구름이 가리듯이 가려질 수는 있지만 그 구름이 치워지면 어떻게 돼요? 다시 약속의 태양이 나타나는 거죠. 아까 그래서 우리 예배 전 찬양 드릴 때 이 얘기를 했었죠. 젊은 청년이 스펄전 앞에 와서 내가 이렇게 실패해서 하나님도 나를 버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다. 태양이 구름 뒤에 가려져도 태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듯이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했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걸 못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 어린아이들은요. 어린아이들은 그 태양이 가려진 걸 못 믿어요. 없어진 걸로 알아. 그래서 여러분들 어린아이들 그 놀이할 때 까꿍놀이 하는 거 아시죠? 까꿍. 여기 앞에 뭘 딱 가리고 가리다가 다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얼굴이 다시 나타났으니까 애가 좋다고. 엄마나 아빠가 까꿍놀이 해주면 엄마 아빠가 사라졌어. 갑자기 가려져서 없어졌어. 그런데 갑자기 또 가린 걸 딱 치우고 딱 나타나면 좋아서 까르르 웃고 하는 까꿍놀이. 아이들은, 어린아이는 그래요. 그렇지만 조금 자란 다음엔 어때요? 초등학교 정도 됐는데 까꿍놀이 하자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 뭐해요 지금. <laughs> 그러지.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하나님이 가려졌다고, 저 태양이 가려졌다고, 잠시 잠깐 동안 내 인생 중에 어려움이 구름이 하나님을 가렸다고 하나님의 약속도 없어진 것처럼 실망하고 좌절하고 절망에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어떻게 해요? 계세요. 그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게 있는 거예요. 다만 가리워졌을 뿐이야. 잠깐. 뭐에? 지금의 시대적 상황이나 또는 지금 내게 있는 그 다가와 있는 그런. 그래서 우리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태양과 같이 구름이 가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잠깐 가려졌을 뿐이지 지나가면, 시간이 조금 지나면 다시 태양이 나타나듯이 그렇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과거의 실패 때문에 약속 자체를 포기하지는 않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약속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보니까 시혼왕과 바산왕 옥을 물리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이스라엘에게 예고편과 같이 보여졌습니다. 신명기 2장 33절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능력이나 군대의 힘이 있어서 시혼왕과 바산왕을 물리쳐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쭉 해왔기 때문에 그런 힘이 없어요. 싸울 만한 능력도 없어요. 그러나 누가? 하나님께서 그곳을 이스라엘에게 붙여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약속의 성취는 우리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신명기 3장 22절 시작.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은 이 말씀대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친히 싸워주셔서 이겨주신다. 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중에 대장 되신 우리 예수님 뒤를 따라가면 예수님이 승리하시면 그 승리가 누구 것이다? 나의 승리다 하는 그런 찬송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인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우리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에 기초해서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그 선교사님이 오지에서 교회를 개척하려고 여러 가지로 노력했어요. 언어 장벽과 질병, 재정 부족, 아무것도 진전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선교사님이 그 아프리카 오지 교회를 개척하지 못하고 몇 년 후에 그 마을에 또 다시 갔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 마을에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퍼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는 그래서 고백했습니다. 뭐라고 고백했냐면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가 멈춘 그 자리에서 계속 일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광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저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우리 교회가 이 지역근동 3개리 7개 마을을 100% 복음화하는 거 이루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가는 것뿐이에요. 할렐루야. 실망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어떻게 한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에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너희가 실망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말한 것처럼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못했지만 하나님은 내가 멈춘 그 자리에 계속하고 계속 일하고 계셨습니다. 계속 교회를 세우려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진 자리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나는 지금 문제를 내 힘으로만 풀려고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만은 절대 이룰 수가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면 그건 쉽게 이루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도 있죠. 기도만 한다고 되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내 힘은 연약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한다는 것은 그냥 나는 아무런 힘도 들이지 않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기도 안 하지. 사람들이 힘들면 힘들지 않으면 기도 누가 안 하겠어요. 힘이 드니까 기도를 안 하지. 그래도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을 이루려고 힘쓰는 그것보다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힘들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 붙잡고 약속 붙잡고 기도하는 것, 그게 나에게는 최선의 노력이 되는 거예요. 결과도 이루게 되고. 할렐루야. 내 힘으로만 절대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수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기도가 내 삶에 얼마나 있는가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오는 길이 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약속은 말씀과 언약 안에서 완성됩니다. 모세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고 신명기 4장 2절에 명령합니다. 신명기 4장 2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하나님은 십계명을 재선포하시며 말씀 안에서만 약속이 지켜짐을 강조하셨어요. 신명기 8장 3절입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는 것이죠. 이 말씀 누가 사용했어요? 예수님이 마귀에게 돌을 떡을 만들어서 먹어라 40일 금식하고 나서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직전에 마귀에게 시험받을 때 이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쳤죠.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마귀를 물리치셨어요.
말씀은 약속의 지도와 같습니다. 그 말씀을 떠나면 길을 잃고 붙잡으면 목적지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GPS 경로 안내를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가다가 엉뚱한 곳에 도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말씀이 곧 우리의 신앙의 GPS입니다. 내비게이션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떠나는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멀어지고 맙니다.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봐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만 붙잡고 그 약속을 지켜주는 말씀에는 무관심하지 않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다고 했어. 얼마나 좋아. 할렐루야. 그렇게 하고 그 약속을 이루어지게 하는 말씀은 또 무관심해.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하면 기복신앙이라고 하죠. 기복. 복만 바라는 신앙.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지켜주시는 것을 알고 말씀을 지키는, 집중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곧 말씀을 통해서 계시되고 지켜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과 순종이 내 일상에서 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덮어놓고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덮어놓고 믿는다는 말은 뭐냐면, 이걸 성경책 있죠. 성경책. 성경책을 이렇게 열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보잖아. 그런데 덮어. 그 다음에 덮어놓고 믿는다. 말씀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믿는다. 이렇게 하니까 그게 덮어놓고 신앙이다. 그러니까 덮어놓고 믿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열어놓고 <laughs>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해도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내가 실패해도 약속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3절 시작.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건 하나님이 믿을만 하시기 때문에 부인하시지 않고 그 약속이 꼭 살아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약속은 스가랴서 4장 6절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말씀이 뭐예요? 성령의 검이라고 해요. 성령이 감동받아서 기록된 말씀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것이죠. 또 말씀과 언약 안에서 약속이 완성됩니다. 시편 119편 105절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해서 말씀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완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